지금 당신 마음은 어떤가요? 요즘 들어 부쩍 숨이 막히는 듯한 순간들이 자주 찾아오진 않습니까? 이유 없이 우울하고, 이유 없이 모든 것이 버거워지고, 갑자기 아무 말도 묻지 않고 모든 걸 내려놓고 싶어지는 날. 사람들은 그런 순간을 두고 말합니다. 인생의 겨울이라고. 누구에게나 겨울은 찾아옵니다. 누구에게나 바람이 불고, 누구에게나 눈보라가 치고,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따뜻한 곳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길고 차가운 겨울이라도 끝나는 날이 있습니다. 그 순간을 견디고 버틴 사람만이 봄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아주 짧지만 강력한 문장을 삶의 지혜로 남겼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지금의 고통이 영원히 이어질 것만 같은 착각을 하곤 합니다. 병이 낫지 않을 것 같고, 가난이 끝나지 않을 것 같고, 관계의 상처가 다시는 치유되지 않을 것 같고, 삶의 무게가 영원히 어깨를 짓누를 것 같고, 오늘의 눈물이 내일도 흐를 것 같고, 지금의 절망이 내 평생을 가둘 것 같은 그런 착각 말입니다. 그러나 인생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실은 언제나 단 하나입니다. 모든 것은 흐르고 모든 것은 변하며 아무리 깊은 어둠도 결국은 끝이 난다. 우리가 정말 죽을 것 같았던 순간조차 지금 돌아보면 지나왔습니다. 그때는 너무나 아팠고 너무나 버거워서 오늘까지 살아올 줄 몰랐지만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기적 같은 버팀의 연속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그렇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했고, 이미 많은 것을 이겨냈고, 이미 삶을 견딘 사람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지금 겪는 이 시련도, 이 절망도, 이 불안도, 이 두려움도 이 또한 지나갑니다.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세 가지를 가장 많이 묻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걸까? 나는 과연 버틸 수 있을까? 그러나 세상의 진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은 누구에게나 오며 끝은 반드시 존재하며 그리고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인생에서 폭풍을 경험합니다. 사업에 실패할 때도 있고, 일자리를 잃을 때도 있고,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질 때도 있고, 믿었던 사람이 돌아서기도 하고, 건강이 무너지고 몸이 말을 듣지 않을 때도 있고, 사랑이 떠나고 혼자가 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 어떤 순간도 쉽게 지나가지는 않지만 결국은 지나갑니다. 시간이 해결한다고 말하면 차갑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실입니다. 시간은 아물게 하고, 시간은 정리하고, 시간은 다시 걷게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더 이상 같은 방식으로 아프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깨닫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날이 옵니다. 그래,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결국 지나갔구나. 그러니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에게 조용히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보다 더 힘든 날도 견디며 여기까지 살아온 당신이 오늘의 고통 하나를 더 이겨내지 못할 리 없습니다. 인생은 참 이상합니다. 기쁨은 짧고 고통은 길게 느껴집니다. 행복은 순간이고 불행은 오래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착각입니다. 고통이 길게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가 그 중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멀리서 보면 지나갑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두려운 것입니다. 끝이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지치는 것입니다. 버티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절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힘든 시간을 버티고 지난 후에 깨닫게 됩니다. 그때 포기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다. 삶에서 정말 중요한 건 남들이 말하는 성공도 아니고 거창한 목표도 아닙니다. 결국 버티는 사람만이 인생을 이깁니다. 조금씩이라도, 천천히라도, 기어서라도 앞으로 가는 사람이 결국 삶을 바꿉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단 하나의 일은 하루가 길어서 그렇지 결국은 밤이 끝나고 아침이 옵니다. 괜찮다. 오늘은 그냥 버티기만 해도 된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당신은 다시 웃을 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계속 걸어가고 있으니까요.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어둡고 길게 느껴지는 밤이 찾아옵니다. 그 밤은 불현듯 찾아와 우리의 마음을 잠식하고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하게 만듭니다. 눈앞이 깜깜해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믿어야 할지도 알 수 없는 순간. 그런 순간에 사람들은 절망 속에서 묻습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찾아왔을까? 언제쯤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나는 과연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그런데 바로 이 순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바로 우리가 가장 빛나는 별이 될 수 있는 순간이라는 것. 찰스 다윈이 말했듯 시련은 우리를 단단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고통이 없는 인생은 결코 성장하지 못합니다. 고통이 없는 인생은 깊이 있는 지혜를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고통이 없는 인생은 별처럼 빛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흔히 행복과 편안함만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삶의 깊이와 의미는 그 어둠 속에서 길을 찾아내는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누구나 밝은 날을 사랑하지만 밝은 날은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찾아옵니다. 그러나 진짜 별이 되려면 어두운 밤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 어두움 속에서 우리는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키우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 별은 하늘이 어두워야 보입니다. 낮에는 아무리 반짝여도 태양빛이 너무 강하면 별은 눈에 띄지 않습니다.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과 시련이라는 어둠이 없었다면 우리의 내면의 별은 빛을 발할 기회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빛나고 강해지고 지혜로워지는 순간은 바로 어둠 속을 견디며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어두운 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둠 속에서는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마음이 흔들리고 발걸음이 느려지고 나아갈 힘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어둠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버티는 한 끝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라도 나아가면 언젠가는 빛을 만납니다. 그것이 별이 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겪는 이유는 단순히 시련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를 믿고 스스로를 알아갈 기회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상처받고 아픈 순간에도 우리 내면의 힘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별은 폭풍우 속에서 더 단단해지듯 우리도 고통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강해지고 빛납니다. 어둠 속에서 빛은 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빛이 모여 큰 희망이 됩니다. 하루를 버텨낸 것, 숨을 쉬고 있는 것, 작은 감사의 마음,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는 것이 모든 것이 별빛입니다. 우리가 이를 무시하지 않고 바라볼 때 그 빛은 점점 커져 우리의 어둠을 밝히고 길을 안내합니다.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마다 어둠의 깊이는 다르고 밤의 길이도 다릅니다. 남의 기준으로 자신의 시간을 재지 마십시오. 누군가는 빠르게 어둠을 지나고 누군가는 천천히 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자신의 속도로 한 발씩 나아가는 사람만이 결국 어둠을 지나 별을 만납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은 단순히 고통만 주지 않습니다. 동시에 깨달음과 성장을 제공합니다. 고통 속에서 우리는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고 겸손해지며 더 깊은 사랑을 배웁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게 되고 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내면은 더욱 풍요로워지고 더 강해지고 더 아름다워집니다. 또한 우리는 고통을 통해 선택의 힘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매 순간 어떻게 반응할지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이 곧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길임을 배웁니다. 폭풍우 속에서 울고 좌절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걸으며 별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언제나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나는 빛을 향해 나아가겠다라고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별이 됩니다. 인생은 가끔 우리에게 혹독한 시험을 줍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상실, 건강의 위기, 경제적 어려움, 꿈의 좌절, 모든 것은 견디기 힘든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별이 되려면 우리는 그 고통을 견디고 학습하고 성장해야 합니다. 별은 그냥 빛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어둠과 싸우고 남은 빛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고통 속에서 자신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갈 때 비로소 빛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이 무겁다면 잠시 멈추십시오. 눈을 감고 호흡을 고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어둠 속에 있지만 반드시 별이 될 것이다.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을 붙잡아주고 다음 걸음을 내딛게 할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작은 희망을 찾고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별빛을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삶이 당신을 흔들고 밤이 길어도 기억하세요. 가장 어두운 밤이 가장 빛나는 별을 만든다. 그 별은 결국 당신 안에서 태어나고 당신이 그 빛을 세상에 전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피할 수 없는 고통과 마주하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 아픈 이별, 건강의 문제, 재정적 어려움, 관계 속 갈등 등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묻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 나는 왜 이렇게 힘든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렇습니다. 고통은 불가피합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나 시기와 조건을 가리지 않고 찾아옵니다. 인간의 삶에서 고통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유하든, 얼마나 건강하든, 얼마나 강한 정신력을 가졌든 고통은 언젠가 우리의 삶 속에 스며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고통과 불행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고통은 주어지는 것이지만 불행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상황 자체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반응이 불행을 결정합니다. 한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이 상황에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묻습니다. 아픔 속에서도 성장의 씨앗을 찾습니다. 넘어지고 아프고 울지만 결국 그 고통 속에서 삶의 의미를 발견합니다. 반면 다른 사람은 고통 속에서 좌절하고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합니다. 자신을 피해자로 정의하며 끝없는 불평 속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결국 고통의 굴레 속에 스스로를 가두며 불행을 선택합니다. 이처럼 같은 고통이라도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 불행이 될 수도 성장과 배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가 바꿀 수 없지만 불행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선택이 최종적으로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고통 속에서도 불행을 선택하지 않고 삶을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고통을 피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불행의 굴레에서 한 걸음 벗어나게 됩니다. 지금 나는 아프다, 힘들다라고 솔직히 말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은 누구에게나 큰 아픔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인생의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 경험 속에서 우리는 사랑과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배우고 더 깊이 이해하고 스스로를 성장시킬 기회를 얻습니다. 관점을 바꾸면 고통은 여전히 아프지만 불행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불행을 선택하도록 내버려두면 생각은 계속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르고 아픔은 끝없이 커집니다.
그러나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하면 마음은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잠시 산책을 하거나 책을 읽고 호흡을 고르고 하루 한 줄이라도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점차 고통을 불행으로 바꾸지 않도록 정돈됩니다. 고통이 지나가는 속도는 느릴지 모르지만 결국 끝납니다. 시간이 흐르면 아픔은 상처로, 상처는 교훈으로, 교훈은 지혜로 변합니다. 불행은 그 속도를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해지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시간을 믿고 천천히 자신을 돌보며 현재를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불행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라는 질문 대신 이 상황에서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이 고통을 통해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으로 마음을 바꾸는 순간 우리는 불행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고통은 불가피하지만 불행은 선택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의 삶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무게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상황에 끌려가지 않고 내면의 힘으로 삶을 견디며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찾아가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겪는 고통 때문에 인생을 포기하거나 스스로를 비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역사 속 위인들, 철학자들, 그리고 삶의 깊이를 경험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불행은 스스로 선택하지 않아도 된다. 이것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삶의 생존 전략이자 지혜입니다. 고통 속에서 스스로를 다치게 하지 않고 마음을 지켜내는 방법, 그것이 바로 인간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큰 자유이자 힘입니다. 오늘 당신이 겪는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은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마음, 당신의 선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 고통 속에서 불행을 선택하지 않기로 결정한다면 당신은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힘들고 눈물이 나더라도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아프지만 나는 불행을 선택하지 않겠다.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내일을 바꾸고 오늘의 고통을 견디게 할 힘이 됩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불행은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삶은 늘 우리를 시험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넘어지고 좌절하고 무너집니다. 그 순간에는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느껴지고 앞으로 나아갈 힘조차 사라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인생의 진실은 다릅니다. 넘어지는 순간 자체가 우리의 실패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실패는 넘어진 뒤 일어나지 못하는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넘어지는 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나는 사람만이 인생을 이어가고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갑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끝인가 봐. 나는 왜 이렇게 약한 걸까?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 같다. 그런 순간 중요한 것은 머릿속의 목소리와 현실을 구분하는 일입니다. 넘어지는 것은 순간일 뿐이며 그것이 당신의 존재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살아있고 숨쉬고 있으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넘어짐은 인간에게 성장의 기회를 줍니다. 그 순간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약점을 마주하며 부족함을 인식합니다. 그렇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약점을 알고 한계를 깨닫는 것은 다음 걸음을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넘어짐은 곧 배우는 순간입니다. 실제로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사업에 실패하고 관계에 상처받고 건강 문제를 겪고 꿈을 포기해야 했던 순간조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넘어진 뒤에도 한 번 더, 한 걸음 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 작은 결심이 결국 삶을 바꾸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넘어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향한 태도입니다. 스스로를 탓하고 자책하는 순간 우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너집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괜찮다. 나는 지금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다. 그 마음 한 조각이 삶 전체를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일어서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한 번에 완전히 회복하려 하지 마십시오. 손을 뻗고 몸을 일으키고 숨을 고르고 오늘 한 걸음만 나아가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작은 걸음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넘어진 경험은 당신에게 배움과 지혜를 남깁니다.
그 배움을 잊지 않고 다음 시도에 활용할 때 넘어짐은 더 이상 실패가 아니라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넘어짐은 누구에게나 일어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스스로를 탓하고 자책하는 것은 오히려 더 큰 무게를 만들 뿐입니다. 넘어졌다면 스스로를 부드럽게 안아주십시오. 그래, 넘어졌지만 괜찮아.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어. 때때로 우리는 혼자 힘으로 일어서려다 지칩니다. 그럴 때 믿을 수 있는 사람의 손을 잡고 도움을 받는 것도 일어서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혼자라고 느낄 때에도 주위를 둘러보면 손 내밀어줄 사람이 있습니다. 넘어진 뒤 일어섰을 때의 자신을 마음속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그 상상은 현실의 발판이 되어 당신을 다시 일어서게 합니다. 희망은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넘어지는 것은 인간의 숙명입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나는 것은 인간의 선택입니다. 넘어짐 자체는 당신의 실패가 아닙니다. 넘어진 뒤 일어나지 않는 순간이 바로 진정한 실패입니다. 오늘 당신이 겪는 어려움도 넘어짐도 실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는 두려움과 절망이 밀려오겠지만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넘어졌다면 잠시 쉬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한 걸음만 더 천천히라도 다시 일어서십시오. 넘어지고 무너진 뒤 다시 일어서는 사람은 누구보다 강합니다. 그 강함은 외부의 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다시 일으키는 내면의 힘에서 옵니다. 그 사람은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넓게 바라보고 더 지혜롭게 살아갑니다. 인생은 한 번의 성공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실패와 넘어짐, 좌절과 시련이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배움과 지혜를 얻습니다. 그래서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뒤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넘어졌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넘어짐은 잠깐일 뿐입니다. 조금씩 몸을 일으키고 마음을 다잡고 다시 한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그 한 걸음이 내일을 바꾸고 삶 전체를 바꿀 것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다시 일어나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넘어진 것에 좌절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는 당신을 믿으십시오. 오늘의 일어섬이 내일의 기적이 됩니다. 넘어지는 것보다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는 일이다.
그 진리를 마음 깊이 새기고 오늘도 조용히 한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오늘의 밤이 아무리 길어도 내일의 태양은 반드시 떠오릅니다. 그때까지 천천히 조용히 한 걸음씩 나아가십시오. 별빛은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한 언제나 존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세요.